시청자 여러분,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시기 바랍니다. 오늘의 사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서울 외곽에서 살고 있는 이제는 대학생이 된 두 아이의 엄마입니다. 사실 이런 글을 어디다 털어놓는 게 처음이라 많이 망설였지만 참다 참다 결국 이렇게 사연을 써봅니다. 너무 개인적인 이야기라 창피하다는 생각도 들지만 더는 속으로만 삼킬 수 없을 만큼 답답한 마음이 커졌거든요. 예전엔 시집살이로 마음고생 심할 때 미즈넷이라는 커뮤니티에서 비슷한 사연들을 읽으며 위로도 받고 나름대로 지혜도 얻었던 기억이 납니다. 거기서 읽은 어떤 글 한 편 덕분에 시댁 식구들의 갑질에 강하게 한번 맞섰고 그 이후로 상황이 조금 나아졌던 적도 있어요. 그런 공간이 이제는 사라져 아쉽지만 대신 여기에라도 제 이야기를 한번 적어보려고 합니다. 저는 남편과 함께 공무원 생활을 하고 있어요. 지금은 공무원이 안정적인 직업이라며 선망의 대상이 되기도 하지만 사실 저희가 처음 임용됐을 때만 해도 사람들 눈에 그리 대단한 일은 아니었어요. 오히려 그 돈 받고 무슨 일을 하냐는 식으로 말하는 사람들도 있었죠. 실제로 그땐 정말 월급이 적었어요. 그래도 둘이 함께 일하고 소비는 절제하며 살다 보니 아이들 학원 하나 빠뜨리지 않고 보낼 수 있었고 남들만큼은 못 되어도 서울 외곽에 아파트 하나 마련하는 데까지는 어떻게든 도달했네요. 아이들이 중고등학교 지나 대학에 들어가면서부터는 손이 거의 안 가더라고요. 애들이 알아서 잘해줘서 고맙기도 하고 한편으론 허전하기도 했습니다. 그렇게 바쁘게만 살던 시간들이 지나가니 불현듯 여유라는 게 생겼고요. 시간적인 여유도 그렇고 마음도 조금씩 느슨해졌습니다. 그런데 그 여유가 꼭 좋은 건 아니더라고요. 처음엔 아침에 커피 한 잔 마시며 책을 보거나 친구들과 점심 약속을 잡을 수 있다는 게 좋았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뭔가 의미 없는 하루들이 반복된다는 느낌이 들더군요. 무기력한 감정이 서서히 밀려왔습니다. 아침에 눈을 떠도 딱히 급한 일도 없고 아이들도 제 손을 거의 필요로 하지 않고 남편은 바쁘다며 일에 매달려 있고요. 그렇게 매일매일이 그저 흘러가기만 하다 보니 나는 지금 뭘 위해 살고 있는 걸까? 라는 생각이 자주 들었습니다. 일도 하고 있고 가족도 있고 집도 있고 누가 봐도 안정적인 삶이지만 이상하게 마음 한켠은 늘 허전하고 쓸쓸했어요. 그러던 중 제 몸에서 조금씩 변화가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부턴가 이유 없이 짜증이 나고 기운이 없고 자꾸만 눈물이 나더라고요. 처음엔 그냥 피곤한가 보다 했는데 나중엔 어깨랑 목이 돌덩이처럼 굳어버린 듯 아프고 가슴이 쿡쿡 조이기까지 하길래 병원에 다녀왔죠. 의사 선생님이 갱년기 증상일 수 있다고 말씀하시더군요. 참 나도 그런 나이가 되었구나 싶었습니다. 진심으로 말해서 그 말 한마디에 마음이 좀 무너졌어요. 나는 늘 엄마이고 아내로만 살아왔는데 내 몸은 이제 이 시기를 맞이하고 있다는 게 이상하게 서글프더라고요. 어깨 통증도 날이 갈수록 심해지니 남편이 걱정을 많이 했어요. 그러다 어느 날 남편이 말하더군요. 당신 우리 주말마다 등산이라도 해볼까? 몸을 좀 움직여야 나아질 수도 있을 것 같아. 그 말에 처음엔 귀찮기도 했지만 솔직히 뭐라도 해보자는 마음에 따라 나섰습니다. 처음엔 가볍게 북한산 둘레길을 걸었습니다. 숨이 차고 땀이 나도 마음이 조금 시원해지는 기분이 들었어요. 남편과 단둘이 걸으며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는 것도 좋았고요. 그런데 어느 날 걷는 도중 우연히 한 무리의 등산객들과 대화를 하게 됐습니다. 그분들은 산악 동호회 회원들이라고 하더군요. 의외로 다들 너무 밝고 친절하게 대해주셔서 저희 부부도 마음이 열렸습니다. 처음 등산을 시작한 초보자라고 하자 이것저것 등산 장비며 코스, 주의할 점까지 상세하게 알려주셨어요. 사람들 분위기가 워낙 좋고 자연스럽다 보니 저희도 조금씩 어울리게 되었고 결국 그 산악 동호회에 가입하게 됐습니다. 그 후로 주말마다 등산에 함께 나서게 됐고 동호회 사람들과 함께 산에 오르는 일이 점점 기대되기 시작했어요. 내려오는 길에 다 같이 둘러앉아 막걸리 한 잔씩 나누며 각자의 사는 이야기를 들려주는 그 시간이 참 따뜻하고 정겹더군요. 누구는 자식 이야기, 누구는 직장 이야기, 또 어떤 분은 혼자 사는 외로움까지 털어놓고요. 저도 자연스럽게 제 얘기를 꺼내게 됐습니다. 이상했어요. 뭔가 쌓였던 감정들이 씻겨나가는 느낌이랄까요. 지금까지 느껴보지 못했던 그런 청량함, 삶에 새로운 숨구멍이 생긴 듯한 기분이 너무 좋았습니다. 이상하게도 늘 우울하고 짜증만 나던 월요일 아침이 달라졌습니다. 예전에는 알람 소리만 들어도 한숨이 먼저 나왔는데 요즘은 눈을 뜨면서부터 기분이 조금은 가볍더라고요. 몸이 달라져서 그런가 했는데 사실은 마음이 달라진 거였어요. 주중에는 동호회 단톡방에서 회원들과 등산 일정, 추천 코스, 먹거리 등에 대해 이런저런 이야기를 나누다 보면 시간 가는 줄 몰랐고요. 특히 주말에 갈 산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설레는 마음으로 금요일을 기다리게 된 것도 오랜만의 일이었습니다. 남편도 눈에 띄게 바뀌었어요. 늘 배 나온 걸로 농담만 하던 사람이 요즘 나 배 좀 들어간 것 같지 않아? 하며 거울을 보며 웃더라고요. 그렇게 저희 부부는 몸도 마음도 조금씩 건강해졌고 새로운 활력 같은 게 생겼습니다. 동호회 사람들과도 점점 더 가까워졌습니다. 자연스럽게 여자 회원들과는 언니, 동생하며 부르기 시작했고 저도 오랜만에 친구 같은 사이가 생긴 것 같아 즐거웠어요. 그 중에서도 특히 한 동생과는 금방 가까워졌습니다. 저보다 다섯 살 정도 어린 사십 대 후반의 여성이었는데 말투도 늘 부드럽고 상냥해서 처음부터 호감이 갔어요. 서울에서 태어나고 자란 저와는 다르게 그 친구는 지방 출신이라 산과 식물에 대해 굉장히 해박한 지식이 있었어요. 산에 오를 때면 버섯 하나, 풀잎 하나 그냥 지나치지 않고 설명해 주는데 그 이야기들이 다 너무 신기하고 흥미로웠습니다. 진심으로 저는 그 동생의 이야기를 듣는 게 참 좋았어요. 저랑 비슷한 나이지만 어쩜 그렇게 따뜻하게 말을 할 수 있을까 싶을 정도였죠. 알고 보니 그 친구는 보험 설계사로 일하고 있었는데 그래서 그런지 누구를 대하든 말투 하나, 눈빛 하나까지도 굉장히 공손하고 정감 있게 느껴졌습니다. 사실 그런 사람과 함께 있으면 괜히 기분이 좋아지잖아요. 저도 모르게 그 친구가 예뻐 보이고 마음이 가고 산에 갈 때마다 오늘도 나오려나? 하고 기다려지더라고요. 저도 그 친구에게 나름대로 마음을 열고 그 친구도 저에게 이것저것 챙겨주고 말도 많이 걸어주고 하니까 정말 편한 사이가 되었습니다. 오랜만에 생긴 진심 어린 교류라고 느꼈고요. 그 동생은 저에게 산에 대해 정말 많은 걸 알려줬습니다. 버섯 하나하나 이름을 외우게 해주고 꽃이 핀 시기까지 기억하게 해줬고요. 사실 저는 그 시간이 너무 고마웠고 즐거웠습니다. 그래서 마음속으로는 그걸 수업료라 생각하고 아이들 보험을 그 동생에게 맡기기로 했어요. 괜찮은 조건으로 추천도 잘해줘서 큰 부담 없이 진행했고요. 보험이라는 게 신뢰 없이는 안 되는 거잖아요. 저는 그 친구를 믿었고 그만큼 제 마음도 담아준 셈이었죠. 그 친구는 저희 남편에게도 형부하며 친근하게 굴었고 남편도 그런 태도에 나쁘지 않은 인상을 받았는지 말없이 웃곤 했습니다. 그렇게 저희는 산도 함께 오르고 내려와선 식사도 하고 단톡방에서 농담도 나누며 한때는 정말 등산과 동호회가 삶의 중심처럼 느껴졌어요. 주말이 기다려졌고 단순히 건강 때문이 아니라 그 안에서 느껴지는 소속감, 뭔가 살아있다는 감각이 좋았거든요. 그런데요, 그렇게 한창 좋을 때 한순간의 사고가 저를 완전히 무너뜨렸습니다. 그날도 여느 때처럼 산에 올랐고 산 정상 근처까지도 아주 가볍고 기분 좋게 올라갔습니다. 문제는 하산할 때 생겼습니다. 한참 내려오다가 발을 잘못 디뎌 무릎을 심하게 꺾고 말았어요. 순간 뚝 하는 소리와 함께 그대로 주저앉았고 그 자리에서 일어날 수가 없었습니다. 너무 아프고 당황스러워서 눈물만 났어요. 남편이 깜짝 놀라 달려오더니 제 상태를 보고는 저를 업었습니다. 산길은 가파르고 울퉁불퉁했지만 남편은 말도 없이 저를 꼭 업고 조심스럽게 내려왔어요. 저희 부부는 바로 병원으로 향했고 결과는 정말 생각지도 못한 십자인대 파열이었습니다. 진단을 듣자마자 눈앞이 캄캄해졌습니다. 뭔가 잘못 들은 줄 알았어요. 그저 삐끗했구나 했는데 의사 선생님은 수술 후 재활이 필요하다고 하시더군요. 그리고 그 이후에도 하체 근육을 충분히 단련해야만 다시 산에 오를 수 있다고 하셨습니다. 진심으로 말해서 너무 허무하고 슬펐습니다. 특히 그때가 제가 등산을 제일 즐기고 동호회 사람들 중에서도 언니가 남자들보다 산 더 잘 타요 하는 소리를 들을 정도로 자신감이 붙은 시점이었거든요. 몸도 마음도 한창 살아나던 시기에 찾아온 사고였기에 더 좌절감이 컸습니다. 병원 침대에 누워 천장을 보면서 그동안의 활기찼던 순간들이 하나둘 떠오르는데 마치 한 편의 꿈처럼 느껴지더라고요. 다잡고 재활에 집중해보기로 했습니다. 제가 그렇게 다치고 나자 남편은 혼자 등산을 다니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엔 걱정된다고 안 간다더니 며칠 지나니 주말마다 등산복을 챙겨 입고 나서더군요. 물론 이해는 됐어요. 산을 좋아하게 된 건 저보다 남편이 먼저였고 건강도 생각해야 하니까요. 하지만 마음 한편이 허전했습니다. 함께하던 취미가 어느 순간 혼자만의 시간이 되어버린 것 같아 서운했어요. 저는 병가를 내고 집에만 있었습니다. 거동이 불편하니 할 수 있는 일도 없고 시간은 느리게만 흘렀습니다. 그러다 결국 목발을 짚고 다시 출근을 하게 됐어요. 다리에 무리가 가지 않게 조심해야 한다는 의사 말씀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지만 계속 집에만 있을 수는 없었기에 무리해서라도 출근을 했죠. 그런데 문제는 몸이 아니라 마음이었어요. 다시 집에만 있게 되니 제가 그토록 좋아하던 등산을 가지 못하게 되면서 또다시 갱년기 증상들이 하나둘 돌아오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밤에 잠이 안 오는 게 가장 힘들었습니다. 침대에 누우면 눈은 말똥말똥한데 머릿속은 쉴 새 없이 복잡했어요. 이유 없는 불안감이 몰려와 가슴이 두근거리고 얼굴은 이유 없이 화끈거렸습니다. 땀은 줄줄 흐르고 그러다 괜히 짜증이 나서 남편에게 화를 내기도 했습니다. 사실 그게 남편 탓이 아닌 걸 저도 잘 알아요. 하지만 그 순간에는 마음을 다스릴 수 없었습니다. 왜 나만 이렇게 아파야 해? 왜 나만 이렇게 가만히 있어야 해? 라는 억울함이 자꾸 올라왔어요. 남편은 그런 저를 이해하기보다는 점점 대화를 피하려는 듯한 태도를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말을 걸어도 대답은 짧았고 집에 있어도 휴대폰만 들여다보거나 조용히 방으로 들어가 버리기 일쑤였어요. 그런 모습이 저를 더 외롭게 만들었습니다. 마음속으론 나 지금 이렇게 힘들고 아픈데 왜 나한테 관심조차 주지 않는 거야? 하고 속으로 울면서도 겉으론 괜히 더 세게 말하게 되더라고요. 신랑이 말없이 피하는 게 더 서러웠고 말없이 나가는 뒷모습을 볼 때마다 눈물이 났습니다. 진심으로 저는 그때 남편에게 가장 기대고 싶었던 순간이었어요. 그런데 오히려 남편과 멀어지는 느낌만 강해졌습니다. 괜히 내가 짐이 된 건 아닐까? 괜히 내 존재가 불편해진 건 아닐까 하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그렇게 제 마음은 점점 지쳐갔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오랜만에 등산 동호회에서 친하게 지내던 언니에게서 전화가 걸려왔습니다. 언니는 평소처럼 밝은 목소리가 아니었어요. 살짝 망설이는 듯한 어조로 조심스럽게 말을 꺼내더군요. 있잖아, 나 너한테 이 말해도 될지 모르겠는데 순간 심장이 덜컥 내려앉았습니다. 언니는 말을 더듬으며 이야기를 이어갔습니다. 진심으로 말해서 처음 들었을 때는 도저히 믿기 어려웠습니다. 언니는 제 남편과 제가 그토록 예뻐하고 믿었던 보험 설계사 동생 사이에 뭔가 이상한 낌새가 있다고 말했습니다. 처음엔 장난인 줄 알았습니다. 설마 설마 했죠. 그런데 언니는 구체적인 상황을 이야기해줬습니다. 언니 말로는 제가 다친 뒤 등산에 나오지 않게 되면서 남편은 혼자 계속 산에 참여했는데 그 과정에서 동호회 뒤풀이 자리에 남편과 그 동생만 빠지는 일이 종종 있었다고 하더군요. 다들 막걸리 집으로 이동하는데 그 둘만 먼저 자리를 떠나는 거예요. 언니는 처음엔 남편이 집에 아픈 저를 빨리 보러 가려고 그러는가 보다 하고 생각했답니다. 그런데 술자리를 누구보다도 좋아하던 그 동생까지도 먼저 가보겠다며 따라 나서는 게 이상했다고 하더군요. 언니도 어리둥절한 마음으로 가게 밖으로 시선을 돌렸는데 그 순간 두 사람이 함께 남편 차를 타고 떠나는 모습을 봤다고 했습니다. 그때만 해도 언니는 방향이 같아서 태워주는가 보네 하고 넘겼다고 했어요. 하지만 그런 상황이 한두 번이 아니고 비슷한 패턴이 반복되자 불안감이 스멀스멀 올라왔다고 했습니다. 결정적으로 언니가 저에게 전화를 걸게 된 건 그 동생의 과거 이력이 다른 동호회에서도 말이 많았다는 이야기를 우연히 들은 뒤였다고 하더군요. 그 동생은 원래 다른 산악회에 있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남자 회원들과 엮여 좋지 않은 소문이 돌았고 결국 산악회를 옮겼다는 이야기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말을 듣는 순간 저는 손이 덜덜 떨리기 시작했습니다. 언니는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내가 내 남편을 의심하고 싶진 않아. 근데 아무리 생각해도 둘이서 차 타고 가는 모습은 정말 수상했어. 그냥 말 안 하면 나중에 내가 더 후회할 것 같아서 너한테 말한 거야. 솔직히 말하면 전화기를 든 손이 차갑게 식어가고 있었습니다. 믿고 있었던 남편, 믿고 의지했던 동생, 그리고 그 둘이 함께 있는 모습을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머리가 어질어질했습니다. 마음 한구석에서 설마라는 말이 올라오는데 또 다른 한편에서는 어쩌면 이라는 싸한 감각이 고개를 들더군요. 정말 믿고 싶지 않았습니다. 진심으로 그건 제가 감당할 수 없는 이야기였습니다. 그날 밤 언니와의 통화를 마치고 나서도 저는 한참을 멍하니 앉아 있었습니다. 머릿속은 하얘지고 손끝이 차가워졌어요. 언니가 그렇게까지 조심스럽게 말할 정도면 그 얘기가 얼마나 무거운 건지 알 수 있었죠. 마음속에선 설마라는 생각이 끊임없이 올라왔지만 동시에 어딘가에선 혹시나 하는 불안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그리고 문득 하나의 사실이 머리를 스치고 지나갔습니다. 생각해보니 남편은 등산을 다녀오면 늘 밤 십일 시가 다 되어서야 집에 왔습니다. 하산 시간은 대략 오후 삼 시쯤일 텐데 그 사이의 시간은 대체 어디로 사라졌던 걸까? 그게 이제 와서야 이상하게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언니는 전화를 끊기 전 마지막으로 이렇게 말했습니다. 나 이 얘기 너 말고는 누구한테도 안 했어. 그냥 잘 살펴봐. 그 말이 귓가에 계속 맴돌았습니다. 저희 부부는 서로의 휴대폰을 절대 보지 않고 살아왔습니다. 신뢰니까요. 믿으니까요. 그런데 그 신뢰가 지금 무너질지도 모른다는 불안감에 저는 스스로도 믿기 어려운 결정을 내렸습니다. 남편이 휴대폰 잠금 패턴을 푸는 모습을 몇 번 봤던 기억이 떠올랐고 결국 그 기억을 더듬어 조심스레 남편의 휴대폰을 열어보게 됐습니다. 처음엔 카카오톡을 확인했습니다. 산악회 단톡방을 포함해 몇 개의 단톡방 외엔 별다른 내용이 없었고 그래서 안심하려던 찰나 홈 화면에서 라인의 라이엔이라는 앱이 눈에 띄었습니다. 평소엔 쓰지 않던 앱이었기에 바로 눌러봤죠. 그 안에는 단 하나의 톡방만 존재했어요. 그리고 그 안엔 믿을 수 없는 메시지들이 빼곡히 들어있었습니다. 남편과 그 동생 둘만의 대화였어요. 손이 떨려서 화면을 넘기기도 힘들 정도였습니다. 두 사람은 감정만이 아니라 육체적인 관계까지 이미 깊이 엮여 있었습니다.
주말마다 등산을 간다고 나섰던 그 시간들, 남편은 그 동생과 모텔에 함께 있었던 겁니다. 메시지 속엔 은밀한 표현들과 함께 신체 부위를 언급한 대화, 서로의 사진까지 오갔고 심지어는 다음에 볼 땐 손이랑 입으로 해줄게요 라는 문장까지 있었습니다. 정말 숨이 막혔습니다. 더 황당한 건 남편이 그 동생에게 아이들 보험만 맡긴 것이 아니라 본인 것도 추가로 가입했고 친구들과 지인들까지 소개해 보험을 들게 했다는 사실이었습니다. 그 메시지 안에서 남편은 제가 알던 그 무뚝뚝하고 감정 표현 서툰 사람이 아니었어요. 그 동생에게는 오빠가 너무 고맙고 미안해. 넌 정말 다정하고 예쁜 사람이야. 같은 말들을 자연스럽게 하고 있더군요. 그런 문장을 읽는 순간 마치 제 가슴을 누가 송곳으로 찌르는 것 같은 고통이 밀려왔습니다. 저는 남편에게 수없이 실망하면서도 그래도 믿어왔습니다. 우리 사이엔 그래도 선은 있겠지. 그래도 가정은 지키겠지. 그렇게 생각해왔습니다. 그런데 그 모든 믿음이 이 짧은 메시지들 속에서 한순간에 부서져 버린 거죠. 지금도 솔직히 말해서 그 충격은 다 말로 표현할 수 없습니다. 남편과 그 동생의 대화 내용을 다 읽고 나서 저는 한참 동안 그대로 멈춰 있었습니다. 눈물이 나는 것도 아니었고 분노가 터지는 것도 아니었습니다. 그냥 머리가 멍해지고 심장이 얼어붙는 기분이었어요. 그리고 한참 후에야 마음속에서 또렷한 결론 하나가 올라왔습니다. 이혼이 답이다. 이 사람과는 이제 끝이다. 저희 부부는 서로 금수저도 아니고 누구 하나 집에서 받아온 것도 없이 빈손으로 시작해 지금껏 함께 일하고 저축해서 재산을 일군 사람들이었습니다. 하지만 이제 남편은 단순한 잘못을 넘어 가정을 배신하고 인간적인 선까지 넘은 사람이었기에 저는 더는 이 관계를 유지할 이유도 가치도 없다고 생각했습니다. 솔직히 말해서 저는 그에게 모든 것을 빼앗기고 무너져야 하는 고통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습니다. 재산의 절반 이상을 가져오는 건 물론이고 불륜 사실을 그의 직장에 알리고 싶다는 생각까지 들었어요. 제가 얼마나 상처받았는지 그는 평생 기억하고 살아야 한다고 믿었기에 그랬습니다. 그래서 저는 바로 움직였습니다. 평소 친하게 지내던 친구 중에 법무사로 일하는 사람이 있었고 그 친구에게 모든 사실을 털어놓고 조심스럽게 상담을 받았습니다. 친구는 제 이야기를 차분히 들어주더니 절대 혼자 감당하지 말고 변호사와 함께 움직이라고 조언해줬어요. 그 말 그대로 저는 믿을 수 있는 변호사 사무실을 찾아가 모든 자료와 증거를 가지고 정식으로 이혼 소송을 접수했습니다. 그 사이 저는 친정으로 거처를 옮겨 회사에는 아무 일 없는 척 출퇴근을 이어갔습니다. 친정 부모님께는 아직 아무 말도 하지 못했지만 그래도 그 공간에서 잠시나마 마음을 진정시킬 수 있었습니다. 남편은 제가 집을 나간 걸 눈치챈 뒤부터 계속 전화를 걸어왔습니다. 하지만 저는 단 한 통도 받지 않았어요. 모든 연락을 무시했습니다. 그리고 어느 날 계속 울리던 전화에 한 번 받았습니다. 남편은 다급하게 제 이름을 부르며 말했어요. 당신이 그 동생과 무슨 짓을 했는지 다 알아. 난 이미 이혼 소송 걸었고 더 이상 할 말 없어. 이제 내가 준비할 차례야. 그리고는 전화를 끊었습니다. 남편은 이후로도 수십 번 연락을 시도했고 톡으로는 정말 미안하다.
한순간의 실수였다며 애원 섞인 메시지를 계속 보냈습니다. 내가 잘못했어. 용서해줘라는 말이 반복됐지만 저는 더 이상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그럴수록 제 결심은 더 단단해졌습니다. 용서라는 단어는 저를 위해서도 아이들을 위해서도 이제 선택지에서 사라졌습니다. 남편과는 제가 아직 이십 대 중반일 때 결혼을 했습니다. 결혼할 당시 시댁에는 이미 시아버님이 안 계셨고 시어머니만 계셨기에 저는 자연스럽게 홀시어머니를 모시는 며느리가 됐습니다. 그 시절을 생각하면 지금도 마음 한구석이 서늘해집니다. 젊은 나이에 직장 다니면서 집안일까지 모두 도맡았고 시어머니 눈치까지 보며 하루하루를 버텨야 했습니다. 남편은 늘 어머니 편이었고 저는 아무리 억울해도 그저 꾹 참고 살아야 했습니다. 그 스트레스 때문이었을까요? 결혼 후 몇 년 동안은 아이조차 생기지 않았습니다. 병원에서는 큰 문제가 없다고 했지만 몸이 아니라 마음이 병들어 있었던 건지도 모르겠어요. 그래도 저는 싫은 내색 한 번 없이 그 모든 시간을 견뎌냈습니다. 그렇게 결국 아이 둘을 낳았고 시어머니가 돌아가실 때까지 모시며 한 번도 내 삶을 내려놓은 적이 없었습니다. 그런 제 인생을 돌아보면 솔직히 너무 불쌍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저는 늘 제자리를 지키며 살았는데 남편은 여우처럼 교묘한 그 이혼녀에게 홀려 가정을 배신했습니다. 그걸 안 순간부터 저는 단 한 번도 용서라는 단어를 떠올리지 않았습니다. 남편이 어떤 얼굴로 저를 다시 볼 수 있는지, 어떤 말로 이 상황을 변명할 수 있는지 상상도 하기 싫었습니다. 그런데 며칠 뒤 남편은 결국 아이들과 함께 친정으로 찾아왔습니다. 친정부모님 앞에서 그리고 아이들 앞에서 남편은 저에게 무릎을 꿇고 눈물을 뚝뚝 흘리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장면은 지금 생각해도 참 기묘합니다. 제가 저토록 무너져 있을 때 그는 세상의 끝을 만난 듯 울었고 그 모습은 아이들에게도 큰 충격이었겠죠. 사실 저는 아이들에게까지 아빠의 불륜 사실을 알리고 싶지 않았습니다. 부부끼리의 일은 부부 안에서 끝내고 싶었습니다. 그런데 아이들도 어느새 눈치채고 다 알게 됐더라고요. 오히려 저에게 엄마, 아빠를 용서해주세요 라고 말하는 아이들 모습을 보는데 더 마음이 찢어졌습니다. 어떻게 그럴 수 있을까? 어떻게 이 아이들 앞에서 그 사람을 다시 남편으로, 아빠로 받아들일 수 있을까? 정말 많은 생각이 들었습니다. 며칠을 아무 말 없이 지냈습니다. 아이들 얼굴도 보고 친정엄마가 말없이 차려준 밥을 먹으며 가만히 생각도 했습니다. 그리고 내린 결론은 단 하나였습니다. 이 사람은 나에게 이런 짓을 할 수 있는 사람이었다. 나를 그렇게 무너뜨려 놓고 이제 와서 다시 돌아오겠다고 말할 수 있는 사람이라면 나는 절대 다시 받아줄 수 없다. 오히려 저는 더 확신을 갖게 됐습니다. 이혼은 잘하는 결정이고 이 선택은 내 인생의 회복을 위한 유일한 길이다. 이제는 흔들리지 않습니다. 제가 살아온 세월을 제가 대신 지켜주기 위해서라도 저는 끝까지 이 길을 가보려 합니다. 저는 그 산악회 동생 상간녀에게도 정식으로 위자료 청구 소송을 걸었습니다. 사실 남편보다도 그 동생에게 더 배신감이 컸습니다. 겉으로는 언니 언니하며 따뜻한 말투로 저에게 다가왔고 산에 올라서는 제 손을 잡아주던 사람이었으니까요. 그런데 그런 사람이 제 남편과 몰래 부적절한 관계를 맺고 있었다는 걸 알고 나니 가슴이 찢어진다는 표현이 정확했습니다. 소장을 받고 난 후 그 동생은 저에게 전화를 해왔습니다. 떨리는 목소리로 언니, 정말 제가 잘못했어요. 제정신이 아니었어요. 하며 울먹이며 용서를 구하더군요. 진심처럼 들릴 수도 있었지만 저는 단호하게 말했습니다. 용서? 그건 처음부터 없어요. 당신이 내게 했던 짓은 말 한마디로 끝낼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제 목소리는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그 동생은 나중에는 자기 처지를 늘어놓기 시작했어요. 저 혼자 살면서 아이도 없이 돈 벌고 먹고 살다 보니 정신이 흐려졌어요. 진심으로 반성하고 있어요. 불쌍한 척, 착한 사람인 척 하지만 그런 말로 저를 흔들 수는 없었습니다. 저 역시 자식 둘 키우며 아픈 몸으로 직장 다니고 남편 병간호까지 해온 사람이었으니까요. 누구보다 힘들게 살아왔지만 단 한 번도 누군가의 가정을 무너뜨릴 생각을 해본 적은 없었기에 그 핑계들은 저에게 전혀 통하지 않았습니다. 한편 남편과의 이혼 소송은 생각보다 긴 싸움이 되었습니다. 그 과정에서 남편은 우리 부부 공동명의로 되어 있던 집을 제 앞으로 넘기겠다는 의사를 밝혔고 저는 그 말을 받아들였습니다. 변호사와 상의 후 집 명의를 정식으로 이전받은 뒤 소송을 취하하고 협의 이혼으로 방향을 틀었습니다. 감정은 여전히 정리되지 않았지만 현실적인 부분은 저도 냉정하게 판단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마음속에서는 이 사람 나중에 후회하게 될 거야 하는 생각이 들면서도 이제 그 후회는 저와 아무 상관없는 일이 되었으면 했습니다. 그리고 상간녀에게는 정식으로 위자료 천이백만 원을 받아냈습니다. 그 금액이 크고 작고를 떠나서 그건 제가 세상에게 그리고 제 자신에게 나 이 정도는 지켜냈다는 증거였어요. 마지막까지 남편의 직장에 불륜 사실을 알리고 싶다는 생각도 없지 않았습니다. 그의 얼굴에 그의 경력에 깊은 흠집을 남기고 싶었어요. 하지만 그 순간 생각난 건 우리 아이들이었습니다. 이혼은 해도 그 사람은 여전히 아이들의 아빠이고 아이들은 그 사실을 평생 안고 살아야 하니까요. 그래서 저는 참았습니다. 그게 아이들을 위한 마지막 배려라고 생각했습니다. 저는 그렇게 마지막 판단까지 스스로 내려가며 제 인생의 문을 닫았습니다. 지금은 아이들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일상은 단출하지만 마음은 한결 차분해졌습니다. 아이들은 가끔 아빠를 만나 저녁을 먹고 때론 술도 한잔 하고 오는 것 같아요. 처음엔 그 말이 마음 한쪽을 쿡쿡 찔렀지만 지금은 아무렇지도 않습니다. 아이들이 성인이 되었고 그들 나름대로의 판단과 선택을 할 수 있다는 걸 이제는 받아들이게 됐거든요. 솔직히 말하면 아이들을 통해 가끔 남편이 재결합에 대한 뜻을 넌지시 흘린다는 얘기를 듣습니다. 하지만 저에게 그건 이미 끝난 이야기입니다. 시어머니 돌아가실 때까지도 항상 저보다는 어머니 편을 들던 사람, 결국엔 다른 여자와 부적절한 관계까지 이어간 사람을 제가 다시 받아들이는 건 제 자신에 대한 모욕이라 느껴집니다. 내가 지금 와서 그 사람 밥 해먹일 일이 뭐 있나? 이런 생각이 드는 걸 보면 제 마음은 더 단단해졌나 봅니다. 그래서 저는 재결합에 대한 생각은 단 일도 없습니다. 요즘 저는 예전에 그토록 좋아했던 등산을 다시 조금씩 시작하고 있습니다. 무릎은 아직 완전히 회복된 건 아니지만 둘레길 정도는 충분히 걸을 수 있어요. 옛날처럼 산악 동호회에 다시 가입하고 싶지는 않더라고요. 누군가와 얽히고 싶은 마음도 없고 또다시 그때처럼 상처받고 싶지도 않아서요. 주말이면 조용히 혼자 배낭 메고 산에 올라가고 내려올 땐 동네 작은 전통 찻집에 들러 따뜻한 차 한 잔을 마십니다. 그 시간이 참 좋습니다. 오롯이 저만을 위한 시간이라는 게 이렇게 소중하게 느껴질 줄은 몰랐어요. 바람에 나뭇잎 흔들리는 소리를 들으며 괜히 오래된 목기 찻잔을 만지작거리다 보면 가슴이 조금은 가벼워집니다. 이 글을 쓰면서 다시 한번 느낍니다. 참 많은 여성들이 남편의 외도, 시댁의 압박, 억눌린 결혼 생활로 고통을 겪고 있더라고요. 여기 올라온 글들만 봐도 너무나 익숙한 감정들이 반복되어 있고요. 제가 감히 충고를 할 입장은 아니지만 단 하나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스스로 이건 아니다라고 느껴질 때 너무 오래 참지 마세요. 사람은 자신을 먼저 지켜야 합니다. 저도 그걸 알기까지 너무 많은 시간과 눈물을 흘렸습니다. 지금도 완벽하게 회복된 건 아니지만 분명한 건 지금의 저는 전보다 훨씬 더 제 자신에게 가까워졌다는 것입니다. 읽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글이 누군가에게 작은 용기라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